숙소 가는 길이 저길밖에 없는데 저기서 퍼레이드를 해서 못 가고 있어요, 숙소에.
가자.
동방박사의 날인가? 우와. 우와. 여러분, 저희는 말라가에 와 있습니다. 완전 휴양지예요. 사람은 없지만. 여기는 말라가 시내고 어제는 말라가 시내에서 좀 떨어진 데서 하룻밤 묵었는데 숙소 가는 게 딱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퍼레이드 때문에 길이 막혀서 그 퍼레이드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숙소에 갔어요. 그래서 기다리는 김에 어떤 축제인가 구경이나 해보자, 얼마나 대단한가 해서 갔는데 동방박사 퍼레이드였습니다. 내일이 6일이니까 이제 퍼레이드를 하나 봐요. 오늘도 론다에 갈 예정인데 거기서 할 거라고 해서 구경할 거예요.
응.
사탕비 한번 맞아줘야지. 일단 말라가랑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론다로 가보겠습니다. 잘 만들었네. 말라가에 오면 이 해변에 있는 말라가 모래상에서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 하는데 저기 아저씨가 저기서 식사를 하고 계세요, 지금.
이상한 아저씨야.
<laughs> 너무해.
왜 저기 앉아서 밥을 먹어?
<laughs>
저렇게 걸터 앉을 때 많구먼. 이상한 아저씨네.
아씨.
사람 없을 때 지금 찍어야 되는데.
그니까.
이상한 아저씨야. 에이씨.
그냥 찍자. <laughs>
저 아저씨랑 에이씨. 에이씨.
결국 안 비켜주셨어요. 저 아저씨는 계속 저 자리에서 밥을 먹었어요.
진짜.
아, 크리스마스 마켓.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았다. 스머프 마을 같지 않아, 이거? 버섯? 귀엽다. 여기 또 길을 막아놓고 의자를 깔아놨어요. 또 페스티벌 할 건가 봐요. 오, 사람 많다. 이 길 한번 걸어볼까, 그냥? 오늘 재래시장을 찾아가고 있었는데 가는 길에 동방박사가 보이네요. 손에 또 먹을 거를 갖고 계셔.
선물, 선물.
선물, gift,
우리 또 다음 언어 말해보지.
<laughs> Regalo. 오늘 한번
또 대차게 하려고 하지.
대차게 받아봐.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시장이 꽤 크네. 이야, 완전 시장 분위기. 이쪽으로부터 돌자. 오, 딸기. 아, 딸기 언제 한번 먹자.
근데 맛이 없대.
아, 그래? 저렇게 생겼는데도?
한국 거 먹다가 외국에서 못 먹는 맛.
아, 저렇게 생겼는데 맛없다니. 진짜 때깔 엄청 좋거든요? 이런데 맛이 없대. 와. 아주 정갈하게 놓여져 있는 과일들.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이게 동방박사 퍼레이드 할 때 썼던 기차예요. 저기 사탕 엄청 많은 거 보이죠? 와, 사탕을 막 뿌려 막. 근데 어저께는 이 퍼레이드가 엄청 짜증났다는 거, 그치?
아이씨.
<laughs> 오늘 꼭 보자. 기대돼.
귀여워. 진짜 조잡한데 귀엽다. <laughs> 진짜 그냥 아 그래.
<laughs>
근데 이분들이 이 하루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겠어.
그래. 5시에 시작입니다, 여러분. 히브랄타르성에 도착했습니다.
예.
차가 있어서 좋은 점은 이 높은 데까지 안 걸어도 된다는 점이네요. 차를 타고 아주 쉽게 왔어요, 지금.
예.
아니면 땀을 쫄쫄 흘리면서 왔어야 됐지.
예. 안 갔나? 안 갔니? 안 갔겠지.
안 갔겠지? 했는데 나중에 돌아와서 다 털려.
울어야지 뭐.
울기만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집도 못 가.
<laughs>
여권이 없어서.
어머, 어떡해. 오, 입장료 있어? 입장료 있대?
아니?
저렇게 사람들이 위에서 보고 있는데
돈 내, 돈 내.
아, 돈 내야 돼? 우린 돈이 없어요.
이런 데 쓸 돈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성에서 2분 거리 조금만 더 내려오면 전망을 좀 볼 수 있어서 내려왔어요.
명승지.
어? 귀여워.
<laughs> 좀 자연스러웠어. 일로 와. 해봐.
<laughs> 귀여워.
해봐. 어머머머!
어머. 다시 해봐.
아, 이게 아닌 걸 알았어.
아.
이거 여기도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와. 저기서 돈 내고 볼 필요가 없네. 아, 멋있다.
우와.
저쪽으로 더 가보자.
이 호텔도 엄청 좋을.
전망이 엄청 좋네. 너무 멋있어. 와, 뭐야? 이야. 저기 투우 경기장 보인다. 투우 경기 하고 있으면 여기서 봐도 되겠다. 아, 멋있다. 저 투우 경기장도 멋있다. 한번 투우 경기 보고 싶다.
달려!
야, 빨간색이 없잖아. 저희는 이제 여기 구경 마무리하고 론다로 갈 건데 가는 도중에 스머프 마을 있다고 해서 거기 들렸다가 론다로 갈 거예요. 그리고 5시에 동방박사 퍼레이드 보여드릴게요.
보라색이요. 보라색.
여러분, 저희는 후스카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스머프 마을이라고도 해요. 저기 보면 파란색 건물들 보이시죠? 여기가 원래 다 여기도 하얀색 건물이었는데 스머프 영화 개봉하기 전에 제작사에서 영화 홍보 목적으로 하얀색 건물들을 다 파란 색깔로 칠했대요. 주민들 동의하에. 그리고 나서 영화 홍보 끝나면 하얀색으로 다시 칠해준다 했는데 주민들이 그냥 이대로 남겠다고 해서 스머프 마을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또 그 스머프 마을이라는 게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그냥 파란 마을이래. 여기는 렌트 없이는 올 수 없어요. 오!
팔이 떨어졌어.
스머프 집에 똘똘이 스머프. 정말 팔이 떨어졌네. 그래도 귀엽다. 똘똘이 스머프. 진짜 시골 냄새가 나요. 난 원래 더 짙은 거를 생각했었는데. 가가멜. 가가멜이야, 가가멜. 어울려. 어울리는 한 쌍이야. 아, 산 중턱이라 그런지 너무 너무 춥다. 골목골목 골목골목. 하늘이랑 너무 잘 어울려. 마을이 작아서 20분 정도면 다 둘러본대요. 스머프 그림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진짜 뭐 많이 없네. <laughs> 파파 스머프도 없어? 저기 파파 스머프 보이는 것 같아 나. 그치? 저기 파파 스머프 빨간 뒤통수 안 보여?
아,
파파 스머프 마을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지.
버스가 있긴 한가?
아까 버스 막 번호 적혀져 있긴 하더라, 표지판에. 와, 파파 스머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창문에 스머프들이 매달려져 있고, 파파 스머프의 뒷모습도 엄청 디테일하고 많다. 기념품 샵도 있는데 문을 닫았어요. 스머프 관련된 거는 없네. <laughs> 반전. 아, 귀여워. 이제 대충 다 둘러본 것 같지? 버섯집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론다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그럼 어떡해.
또 시작입니다. 또 시작. 차량 통제 때문에 숙소 가는 길을 헤맬 것 같아요. 또 망했다. 이렇게 가볼까?
남서쪽 방향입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저쪽은 막은 길이 없기를. 흥이 좋네.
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안 돼?
저기 가라는 거 아니야?
100m 앞입니다.
안 돼! 이러면서.
안 돼가 아니라 저기로 가라고. <laughs> 여기서는 크리스마스 날도 중요한데 동방박사의 날도 공휴일도 지정이 돼 있대요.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동방박사의 날 2분 날이고 오늘 퍼레이드를 한다고 해서 구경을 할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막 하나 둘씩 막 나오는 것 같아. 구경하려고. 5시부터 시작인데 지금 4시 45분이거든요.
600m 앞.
일단 숙소를 넣어서 빨리 찾아가 보겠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엄청 좋아요. 12월 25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스페인 어린아이들은 이때 선물을 받지 않고 1월 6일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서 선물을 준 날, 그 날에 맞춰서 선물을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날이 거의 스페인 어린이들의 어린이날이라고 할 수 있다 합니다. 지금 길거리에 애기들이 진짜 많이 보여요. 빈 봉다리랑 우산 들고, 우산도 들으셨네. 동방박사들이 사탕을 던질 때 애기들이 우산을 거꾸로 들고 있다가 거기에다가 사탕들을 엄청 받는데요. 저희는 그냥 이 비로한 가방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laughs> 말라가 그 잠깐 본 축제에서는 사탕만 엄청 많이 던져줬는데 옛날 블로그 보니까 론다에서는 마시멜로우도 던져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시멜로 많이 받아놔야지.
맛있겠다.
사람들이 점점 버글버글해지고 있어요. 우산이랑 빈 비닐봉지들을 들고. 저기 보면 방송국에서 촬영도 나왔어요. 지금 인터뷰할 건가 봐요. 시작은 5시고 종료가 8시 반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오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수빈이가 우산을 챙겨왔습니다, 여러분. 대차게 받아보려고. 아주 축제 분위기야, 축제 분위기. 이렇게 큰 가방 갖고 오신 거 보이세요? 여기다 다 담으려고. 귀엽죠? 빈 봉다리 들고 다니는 애기들. 온다, 온다. 오는 것 같아, 오는 것 같아. 오려고 하는 것 같아, 오려고 하는 것 같아. 북소리 나. 소리가 점점 커져. 천사가 신났어. 여기도 주세요. <laughs> 이게 뭔데? 아니, 여기 담아줘. 여기, 여기. 안녕. 와! 와! 저기 엄청 많이 뿌려준다, 쟤네가. 빨리 여기 담아주라고.
우와!
여기.
우와!
여행자 동이잖아.
야! 이거 거의 쳐받는 거야!
이거 봐. 거의 내 생일인데.
와! 야, 우산 파 진짜. 여기 보세요. 엄청 많아. 대박. 셀리아. 와. 안녕! 라이온킹. 아, 노틀담의 껍질 좋아해. 어? 마블이다, 마블! 와우!
주세요, 주세요. 아, 무서워. 저 있다, 저 있다. 저기, 저기 졸로 가다. 이거, 이거. 언니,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준비해. 준비해, 간다. 아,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아파.
나 이제 힘든데.
아, 사람들도 너무 웃겨.
나 이제 힘든데. <laughs> 어제도 이랬다니까.
너무 웃겨. 아파. 젤리, 젤리.
야, 소리 났냐? 나 소리.
아, 졸라 웃겨. 돌았어.
저 뇌진탕 걸릴 것 같은데요? 사탕에 맞아서? 여러분, 이 정도면 큰 수확 아닌가요?
최고, 최고.
사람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너무 웃겨.
이제 끝났나?
끝난 것 같아.
이렇게 저희들도 선물을 갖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정말 대단한 축제야.
어이! 웃기다.
어쨌든 우리 동방박사의날 퍼레이드까지 즐겼고요. 이제 집에 가서 좀 쉴게요. 안녕.